잘한다, 테리 잘한다, 잘했어.
오, 잘 먹네.
테리 잡아봐. 아, 미끄러워, 미끄러워. 그래서 미끄러워. 어?
태린아, 여기 내려와봐. 잡아줄게. 잡아줄게.
태린아, 바닥에 내려놔, 바구니.
태린아, 바닥에 이렇게 내려놔봐. 아빠 잡아줄게.
태린이 잡아보세요. 태린이 잡아. 와, 태린이 잘한다. 그래 도망가.
자, 여기 있네. 잡았어.
진짜 싫어. 아, 몰아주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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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어, 우와. 우와. 지혜야, 귀여워라. 태린이 거침없는데. 잡았다. 태린이 잡아, 잡아.
태린아, 잡아. 머리 잡. 그렇지. 머리 잡아. 그렇지. 그렇지. 잡아. 너, 너, 너.
우와.
우와. 태린아.
그렇지, 넣어주세요. 우와, 잘했어요.
우와, 김태리!
우와,
우와, 역시 김태린이다. 이야, 김태리!
우와, 태린아. 태린이 바구니에 넣어주세요. 바구니 넣어.
할 줄 모르. 이거야, 여기 잡아봐.
태린아, 멋지다. 진짜.
가지고 맛있는 피자를 만들어 볼 차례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맛있게 잘 만들 수 있을까요? 네! 자, 우리 맛있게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피자를 만들 때 우리가 토핑을 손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우리 친구들 오른손 한쪽에만 장갑 끼워주시면 됩니다. 밥 먹는 손, 이 이쁜 손으로 맛있는 피자 만들 거라서 선생님.
페퍼로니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치즈예요?
고구마예요.
자, 선생님.
아, 태린이가 만든 피자 완성.
치즈 안 넣는데 이거 다 먹는.
이렇게 잡고 있어.
포크도 있어. 그냥 포크 줄까? 짜잔.
해봐. 시작.
자, 하나, 둘, 시작.
니도 먹으러 가.
하나, 둘, 셋.
다 안 젖었어. 우리가 당첨됐어요.